에스파, 신곡 더티 워크 선주문 101만 장, 6연속 밀리언셀러 초읽기. 그룹 에스파가 싱글 Dirty Work, Dirty Work로 선주문 101만 장을 넘어서는 쾌거를 달성하며 화려한 컴백을 알렸다. 27일 오후 1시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공개되는 싱글 Dirty Work는 선주문 수량 약 101만 장, 6월 26일 기준을 돌파. 앞서 발매된 미니 2집 Girls, Girls, 미니 3집 My World, My World, 미니 4집 Drama, Drama, 정규 1집 Armageddon, Armageddon, 미니 5집 Whiplash, Whiplash에 이어 에스파의 여섯 번째 밀리언셀러 달성을 앞두고 있다. 이번 싱글은 더블 타이틀곡 Dirty Work, 플로 밀리 피처링 버전을 비롯해 영어 버전, instrumental까지 총 4곡으로 구성돼 있으며 Dirty Work는 귀를 사로잡는 신스 베이스와 쿨한 보컬 멜로디가 특징인 댄스곡으로 주체적인 메시지를 담은 가사와 cool, cool 하고 chill, chill 한 vibe로 에스파의 색다른 보컬 매력을 만끽할 수 있다. 매 곡마다 강렬한 포인트 안무로 숏폼 챌린지를 유행시킨 에스파는 이번 곡으로도 힙하고 강렬한 동작부터 힘을 푼 섹시한 느낌까지 대비감이 돋보이는 안무는 물론 멤버들 각기 다른 개성을 살린 댄스 브레이크 구간과 고조되는 음악에 맞춰 에너지 있게 달리는 마지막 코러스 구간으로 강렬한 임팩트를 줄 것으로 보인다. 또한 이날 유튜브 SM타운 채널 등을 통해 동시에 오픈되는 뮤직비디오는 현대제철 당진제철소에서 촬영되어 드넓은 야적장, 거대한 중장비, 225명의 엑스트라 등 리얼한 산업 현장을 배경으로 한층 쇠맛을 더했으며 에스파 멤버들은 동료를 위해서 어떤 더러운 일, dirty work도 마다하지 않는 거침없는 레지스탕스로 변신해 나서 역대급 비주얼을 선사할 예정이다. 에스파 싱글 Dirty Work는 오늘 타이틀곡과 instrumental이 수록된 physical 음반으로도 발매된다. 7월 4일에는 에스파와 마이, 마이 공식 팬클럽명을 연결해주는 결속의 의미를 담은 Dirty Work Crawling 버전도 한정으로 출시된다.